네, 오늘은 신명기 삼십 장을 살펴보면서 음, 결단하라는 제목으로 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를 결단하라는 걸까요? 예, 복받을 결단을 하라는 겁니다. 복을 받을 결단을 하라. <clears throat> 복을 받을 결단을 하라는데 하셔야 되겠죠? 예, 복을 주겠다고 복받을 결단을 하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결단을 해야죠. 우리 신년에 복받을 결단을 다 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구약을 살펴보면 예, 구약의 근간을, 예, 성경의 근간은 구약이죠. 구약에서 먼저 예, 구약은 크게 이렇게 골격을 나눠보면 모세 오경이 있습니다. 모세 오경이 있고 그 다음에 역사서가 있고 이스라엘의 역사가 기록된 이야기들이죠. 그리고 예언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예언 이거를 합쳐서 다 같이 역사서도 예언서로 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역사서, 어, 예언서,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성문서라 그래서 이게 문학 작품들, 우리 시편, 어저께 살펴봤듯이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런 것들은 이제 문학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성문서 이렇게 시가서 혹은 성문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크게 이렇게 네 개 덩치로 나눠집니다. 근데 그 가장 기본은 뭘까요? 네 개 덩치에 뭐가 기준이 돼서 나머지가 생겼을까요? 네, 모세 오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근간은 모세 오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세 오경을 바로 이해를 하지 않으면 이 골격을 모르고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모세 오경을 우리가 읽어야 돼요. 그게 골격이에요. 기둥을 세우고 기초를 하고 그게 있는 상태에서 뭐 옆에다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고 뭐 하는 거예요. 칸을 막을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 골격이 무슨 의미인가를 깨닫는 것이 성경을 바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모세 오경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있는데 뭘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뭐 자세히는 모르겠죠. 그러니까 대충 생각해 봤을 때 뭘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예, 다른 게 아니라 복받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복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복된 삶을 살 수 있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막 그게 막 뭐 가르쳐주고 뭐 구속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자꾸 그거를 거부감을 갖게 되는 건데요. 사실은 잘 들여다보면 나한테 복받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복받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잘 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럼 그 복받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느냐? <clears throat> 예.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사람이 어떤 건지 기본적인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한 다음에 이제 사실 출애굽기부터 이제 그 시나리오가 시작되는 거예요. 복받는 방법이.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복받는 방법, 출애굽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 <clears throat> 전체에서 복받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한, 한마디로 얘기한다 그러면 성전을 짓는 겁니다. 복받는 방법이 성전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의 내용 보면 거의 대부분이 성전 짓는 이야기를 성경의 출애굽기의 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막을 어떻게 하고 거기에 뭐 기구를 어떻게 하고 성전을 짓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 성전이 뭘 얘기해요? 거기서 나오는 성전은 교보재라 그랬죠. 교보재. 그러니까 교육용 교보, 교보재를 짓는 걸 얘기해요. 그럼 진짜 성전은 뭐예요? 교보재를 가지고 연습을 하, 해보면서 진짜 성전을 지어야 돼요. 연습이 끝나고 나면 진짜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그 진짜 성전은 우리 마음에다 짓는 겁니다. 근데 마음에다 성전은 뭐예요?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공간을 지어야 돼요. 그래야 거해요. 우리가 복 받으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집을 지어야 돼요. 그 집을 짓는 게 복받는 방법이에요. 근데 그 집을 짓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주 쉽지가 않은데 그렇다고 불가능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요. 그러나 또 쉽지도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자, 성막을 질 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그거는 그 하나하나를 뜯어보면 우리들의 마음이 어떤 상태가 돼야 되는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막에 기둥을 하나 세울 때 이렇게 세우고 거기에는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런 의미가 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려면 우리가 어떤 마음의 상태가 돼야 되는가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그 성막을 이스라엘 백성한테 직접 짓게 하고 그 안에 기구물을 하나씩 만들게 하고 하면서 그들 마음속에는 아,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 거구나 하고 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배워지고 나면 마음속에 내 마음의 상태가 어때야 되는지가 다 배워집니다. 그걸 몇 년 동안 했어요? 출애굽해서 사십 년 동안 그걸 시킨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계속 그 성막을 짓고 성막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훈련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훈련이 끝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들어갈 때는 어떻게 했어요? 성막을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그 안에 들어가서 성막 지으라 안 했어요. 성전 지으라고 안 했습니다. 어디다 지으라고 그랬습니까? 마지막에 신명기에서 성전을 여러분의 마음속에다 성전을 지으십시오. 지금까지 지었던 것을 마음속에다 지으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마음이 어떤 상태가 돼야지 하나님께서 이 안에 들어오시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게 성전을 짓는 겁니다. 그 성전을 짓는 작업이 제대로 성전을 짓는 것이 하나님을 안에 우리 안에 모시는 거고, 그랬을 때 우리는 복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도록 성전을 짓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성전 짓는 작업은 뭐를 통해서 가능합니까? 그 재료가 뭐예요? 말씀입니다. 성전, 재료가 없이는 성전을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 재료는 말씀이에요. 말씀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그게 내 마음에 그 재료가 하나씩 하나씩 쌓이고 그것이 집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자리가 됩니다. 지금 어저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거기에서 회복돼서 다시 돌아오기 위해서 했던 게 뭐예요? 말씀 공부라 그랬죠.
포로 생활하면서 그 고된 훈련 중에서도 또 그들 주인들이 볼까봐 숨어서 밤에 자는 시간을 쪼개서 말씀 공부를 했는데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올바른 말씀 공부였고 제대로 된 말씀 공부였다 그랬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말씀 공부 못하겠습니까? 이게 얘기가 돼요? 안 됩니다. 내 마음의 결단입니다. 내가 정말로 그 재료를 가지고 집을 짓겠다 결단을 하게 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그들이 포로로부터 회복됐습니다. 역사가 바뀌어졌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오늘 얘기하는 신명기 삼십 장의 이야기를 믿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먼 곳에 포로로 잡혀갔더라도 다시, 다시 돌이키기만 한다면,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로 다시 돌이키기만 한다면, 그러면 내가 옛날로 회복시켜주겠다는 거예요. 포로로부터 다시 돌아오게 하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고 회복시켜주겠다. 그리고 모든 것에 다 복을 주겠다. 왜? 말씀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말씀이 회복된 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복받는 길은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 마음에 짓는 거예요. 그것은 재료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 재료는 말씀이에요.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바로 깨닫는 거예요. 성경의 내용을 바로 깨닫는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생각과 내 생각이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바로 알게 되고, 바로 안다는 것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안다는 겁니다. 거기에 축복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집에 키우는 소도 복을 받게 되는 거고 자녀도 복을 받게 되는 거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모세는 출애굽기부터 쭉 지금 이, 이 이야기를 쓰고 있는데 맨 마지막에 신명기 이 이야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훈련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압 평지에 모아놓고 저기 요단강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이에요. 그 보여요. 여기에 모아놓고 이제 교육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 교육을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했던 교육을 다시 교육을 합니다. 싹 종합을 해서 종합 정리를 지금 하는데, 예, 세 편의 설교로 삼 일 동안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교육을 받았는데 이제 저 땅에 들어가면, 저 요단강 건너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가나안 땅인데 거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그 율법을 우리가 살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율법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 율법을 요약해서 다시 설명을 해주는 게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었던 것을 지금까지 성막을 지었던 거 이걸 허물어라. 실제로 우리가 지었던 걸 허물고 마음속에다 성막을 지어라. 이게 여기 결론이에요. 신명기의 결론이에요. 그리고 성막을 지으려면 재료가 있었는데 말씀 붙잡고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가라. 그러면 무조건 복 받는다. 거기에서 만수를 누린다. 안 그러면 너희들은 분명히 쫓겨나서 포로로 갈 것이다. 노예 생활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훈련하고 아유 우리는 그런 일 없습니다 하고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어떻게 됐어요? 예. 결국 나라가 나라가 찢어졌죠. <clears throat> 이스라엘 나라가 분열돼서 남북으로 나눠지고 뭐 그 정치가들에 의해서 나눠진 거죠. 정치적인 욕심들 때문에 왕들의 욕심 이런 것들 때문에 똑같아요. 그래서 나눠지고 예, 우리나라처럼 남북으로 나눠졌는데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했죠. 근데 북이스라엘은 먼저 망했어요. 그리고 한 백 년 후에 남유다도 망했어요. 근데 북이스라엘은 아스, 아수르라는 나라에 망하고, 그 지금 메소포타미아 지역, 그 북쪽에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 지역, 어, 거기에 계속 나라가 정권이 바뀌어요. 강대국이 자기들끼리 싸워서 어느 나라가 정권을 잡으면 이제 계속 바뀌는데 아수르 정권을 잡았어요. 그때는 누가 망했나 하면 북이스라엘이 망했어요. 그 다음에 바벨론이 또 거기 정권을 잡았어요. 바벨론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남유다가 망했어요. 그래서 지금 다 포로로 가고 여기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이제 나라가 없어진 거죠. 근데 마지막에 <clears throat> 또 <clears throat> 페르시아가 어, 또 그들을 다 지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페르시아가 지배를 하게 되면서 그것을 우리는 성경에서는 말이 기니까 바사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바사. 페르시아를 바사라고 쓰고 있는데요. 페르시아의 왕이 이제 고레스라는 왕이 고레스 칙령을 발표를 하는 거죠. 왜? 애굽 쪽에 이쪽 그 이집트 쪽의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정책을 펴는데 그 정책이 바로 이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그 이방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시는데 그게 바로 놀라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는 여기서 결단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결단을 하라고 하느냐? 여러분 저기 들어가면 어느 걸 선택하겠습니까? 율법을 지키면서 사는 이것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율법을 안 지키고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그 방법을 택하겠습니까? 결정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하고 그 앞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결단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복받는 길로 가겠어. 복받는 길로 가겠다고 다들 결심을 합니다. 근데 결국에 나중에 가서는 그게 잘 안 되죠. 근데 우리가 우리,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결단을 하고 어떤 결심을 하고 그거를 실천해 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도 하나님께서도 어, 우리한테 회개, 그 거듭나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면 회개 조건이 뭐죠? 우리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깊이 인식하고 그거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고 스스로 깨우치면서 뼈저리게 자기가 잘못한 것을 느껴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회개가 시작되는 건데요. 그리고 뼈저리게 느꼈으면 이제 다시 그것을 하지 않겠다 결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내가 먼저 어, 죄인인 것을 깨닫고 잘못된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결단을 하고 이제 다시 그 자리로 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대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결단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 다음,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결단입니다. 무슨 결단입니까? 복을 받을 준비를 하겠다. 나 복을 받겠다. 율법대로 살겠다. 율법을 지키며 살겠다. 이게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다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 생명, 곧 생명 이꼬르 복이에요. 생명, 복을 주는 길을 택할 거냐, 아니면 사망, 화가 오는 사망을 택할 거냐. 그래서 우리는 생명과 복을 선택해야 된다. 주께서는 좁은 길과 넓은 길에 대해서 우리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대부분 넓은 길이고 주님께서 우리한테 바라는 것은 좁은 길이에요. 근데 그 좁은 길이 생명의 길이라는 겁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경의 교훈에 순종하는 것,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게 뭐냐? 생명의 길이고 복의 길입니다. 복받는 길이에요. 사는 길이고 복받는 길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여기에서 다 모아놓고 설교 마지막에서 결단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길을 택할 거냐? 오늘 우리들은 우리대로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살 건데요? 복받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할 건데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지키겠습니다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실천을 해야 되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 말씀을 읽어야죠. 성경 공부를 해야죠. 그러면 결단을 해야죠. 아, 내가 교회 프로그램 성경 공부에 안 빠지고 참석하겠습니다. 하루에 그래도 한 장 정도는 성경을 읽겠습니다. 나름대로 이런 결단을, 자기가 할 수 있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꾸준하게 실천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그 재료는 우리 안에 쌓이고 하나님의 집은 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냥 지어지는 건 절대 없습니다. 마음에서부터, 결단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각자 마음의 결단을 하십시오. 올해 어떻게 일 년 동안 하나님의 집을 지을 건지, 복받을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재료를 준비할 건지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포로 생활하면서 그 고통 가운데서도 가능했습니다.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바쁘다 해도 그 사람들보다는 시간이 많습니다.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복받는 길이라는데 해야죠. <clears throat> 예, 우리는 예, 눈물의 씨앗을 뿌리는 올 일 년이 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 우리 교회에 준 메시지입니다. 눈물의 씨앗을 뿌리는 그 눈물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그때 당시, 포로 당시에 그들의 눈물의 씨앗은 말씀을 붙잡고 말씀 공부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이 눈물의 씨앗을 뿌리는 것은 뭐, 뭐였습니까? 황폐한 그 지역을 다시 회복시키는 거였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처한 <clears throat> 눈물의 씨앗은 뭡니까? 당연히 말씀과 우리 주변을 변화시키는 두 가지 다가 우리한테 주어진 씨앗입니다. 눈물의 씨앗, 우리가 뿌려야 할 눈물의 씨앗입니다. 말씀 공부하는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눈물로. <clears throat> 또 우리 주변을 변화시키는 그 일을 위해서 눈물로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그래서 나로 인해서 주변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눈물의 씨앗을 뿌리기 바랍니다. 또 그런 일을 위해서 뭘 해야 될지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 결단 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고 그 결단의 결실을 맺게 되면 여러분에게는 큰 기쁨이 되고 여러분에게는 큰 축복으로 와 닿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 결단하시고 어, 결실을 맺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